간다. 장소 추천받는다. 아, 뭔 내 영지야. 내 영지 잘 된 적 없다니까. 프로키온 신압 대신전? 어? 아만 엄마 묘지야? 좀 끌리는데? 근데 만약에 심혈을 뽑으면 버스트거나 초소 종말 둘 중에 하나인데 사실상 이런 생각하는 것도 <laughs> 좀 꿈이 아닐까 싶긴 한데 나 지금 좀 두렵거든. 항상 그 십 레벨 도박하기 전에 구 레벨 합성했을 때 다 홍염이었는데 십 레벨도 홍염이었단 말이야. 잠시만요. 오늘의 운세 좀 볼게요. 십일월 칠일에 운세 총운은 상승 모드입니다. 금전운. 투자에 있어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되니 이 상황에 슬기롭게 대처한다면 한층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모든 일이 항상 잘 풀릴 거라는 생각을 한다면 그것은 큰 잘못입니다. 어? 자신이 기대한 곳에서 좋은 성과가 일어나지 않았다면 그 사실을 발판으로 삼아 새로운 기회를 만들라는데 저 그럼 삼 전 삼 호? 얄! 자, 우선 여기 홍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개의 홍은 바드골 뜯을 겁니다. 무려 서구골 뜯을 거예요. 이렇게 총 세 개. 멸화 뜨라고 오 레벨 멸화를 옆에다가 냅두자. 자, 클라우디아님 멸화 주세요. 근데 님들 그거 아세요? 저 이거 도박할 때마다 항상 멸화가 많았거든요? 근데 다 역배 터졌어요. 또리 되게 해주세요. 제발. 이거 뜨면 여기 뜨거든요? 가볼까? 이렇게 하자. 제발. 진짜 제발. 이번엔 진짜 제발. 제발. 포. 본다. 제발. 제발. 위에가 일. 우와! 뭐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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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떴다! 삼 전 일 승 이 패. 와, 순간 위에 잘못 봐가지고 또 홍인 줄 알았네. 자, 이제 버스트를 줄까 소서를 줄까? 흠. 근데 제가 소서를 더 좋아해요. 버스트 하나만 있어도 효율이 good이야? 근데 소서는 정말 익플, 천벌까지 다 해준단 말이지? 아, 어쩔 수 없다. 버스트 가자. 보이드. 따봉. 크!
이야, 내 첫 멸화. 내가 띄운 내 첫 십 레벨 멸화. 이야, 리액트 뽑으러 가자고? 그럼 바드 서곡은? 서곡 그냥 칠 레벨 홍염할까? 나 바드 본캐인 사람 맞지? 아이 뭐 구 레벨 만들면 바드 한번 다시 주지 뭐 하고 리액트?
우리는
시펑을 구 렙으로 내리자고? 너는 정말 못됐다. 나 바드 본캐라니까. 양마야. 바드 본캐라니. 오, 바로 떴다. 그 혹시 치롱으로 바꿔주실 분 계신가요? 응, 치롱 혹시 있어요? 나 우리 서곡 빈 곳 치롱 해줘야 되거든.
엄마, 나는 날개 언제 생겨요?
짠. 잘 먹고 갑니다는 아니죠? 감사합니다. 오케이. 와, 근데 치롱이 이렇게 작은 애였구나. 어, 뭔가 갑자기 바드한테 미안해진다. 큰 보석 뺏어다가 작은 보석으로 바꿔주니까 뭔가 좀 갑자기 죄책감이. 괜찮아. 악세 팔리면 금방 복구해. 서곡 굿. 복구 완료. 휴. 그래도 버스트는 행복하잖아. 오늘의 운세. 십일월 십육일에 운세 총운인 와신 상담입니다. 이게 뭐지? 처음 보는 건데? 몸과 마음은 바쁘지만 움직인 만큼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이 많으니 결코 힘들지만은 않은 하루입니다. 어? 바드북이 붙는 건가? 자신의 투자와 이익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것은 당신이 그만큼 확실한 곳에 투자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쵸? 제 하프는 맞아요. 우리 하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얄라! 기도하고 강화 누르자. 빛머니, 저희 하프 이제 갈 때 됐습니다. 가게 해주십시오.
어, 거기 손님! 이거 진짜 재밌게 읽었는데. <laughs>
이거 실패하면 오십오 퍼센트구나. 자, 하프야. 너라면 할 수 있어. 너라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드디어 붙었다. <laughs> 앞으로 한 걸음 남았다. 와, 근데 어지럽네요. 이천백오십이네? 이천백오십 개네? 어, 실링도 어지럽네?